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충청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저는 봉쇄수도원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않고 여기서 평생 살다 죽기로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도, 성경 연구, 오시는 분 영접, 그리고 아토스 영성 훈련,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쓴 뿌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이거든요. 웜브란트 목사님이 공산당, 공산당하고 음, 대결을 하다가 결국은 감옥에 가서 어, 그런 십사 년 동안 고문을 받습니다. 유대인입니다. 감옥에서 두려웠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고 또 읽다 보니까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말이 자기에게 그렇게 큰 위로가 돼요. 그래서 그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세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삼백육십육 번이에요. 이야, 하나님은 윤달까지 계산하고 계셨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매일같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구나. 웜브란트 목사님입니다. 저는 이분의 간증을 직접 들었습니다. 쓴뿌리가 날까 두려워하라. 쓴뿌리가 나면 괴롭고 더럽다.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쓴뿌리가 우리 속에 있으면, 그 사람 속에 있으면 그 사람은 괴로워요. 그 사람은 더러워요. 저는 오늘 다윗을 중심으로 다윗에게 있었던 다섯 가지 쓴뿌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 있었던 쓴뿌리가 결국은 우리에게 있는 쓴뿌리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 가지를 두려워해야 돼요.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라. 은혜 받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쓴뿌리가 날까 두려워하라. 세 번째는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그렇게 세 가지를 두려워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잖아요.
다윗은 우선 첫 번째 있었던 쓴뿌리가 자기 비하의 쓴뿌리입니다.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것은 교만이에요. 자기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비굴합니다. 자기를 정확 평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윗은 자기 비하의 쓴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여덟 명의 형제가 양을 치고 있을 때 사무엘이 와서 아버지 이새에게 너희 여덟 명 중에 왕이 있다고 하니 내 앞에 데리고 와라. 그래서 그 여덟 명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일곱 명의 형들이 다윗에게 야, 우리 여덟 명 중에 왕이 있으면 막내 네가 무슨 왕감이냐. 형님들이 일곱인데 우리 다 가면 누가 양을 지키냐? 네가 대표로 양을 지켜라. 우리가 가서 한 명 왕의 기름 부음을 받고 오리라. 그때 다윗은 다 같은 기보, 다 같은 기보. 나는 왕 될 수 없어. 자기 비하의 쓴뿌리로 혼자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작은 자기 비하였거든요. 모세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부름받을 때 나 못해요. 네 번 거절합니다. 제일 거절, 제이 거절, 제삼 거절, 제사 거절. 네 번을 못해요, 못해요. 자기 비하의 쓴뿌리가 모세에게 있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오, 이 쓰레기보다 못한 인간을. 아닙니다. 쓰레기 아닙니다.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발가락에 때보다도 못한 인간을. 그렇지 않습니다. 마른 막대기보다 못한 인간을. 아닙니다. 자기를 낮추는 겸손은 좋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감리교를 창설한 요한 웨슬레는 사람은 쓰레기가 아니라 죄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말틴 루터, 내가 얼마나 비싼 인간인지를 알려면 십자가를 보라. 하나님의 아들이 감히 날 위해서 죽었다고 하면 내가 얼마나 값진 존재냐. 말틴 루터는 외치고 있습니다. 기드온에게 가서 천사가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도다. 미디안을 네가 물리쳐라. 그럴 때 기드온도 자기 비하의 쓴뿌리, 나는 므낫세 작은 지파 사람이에요. 농사꾼이에요. 큰 용사가 아니에요. 나 못해요. 엄청난 사명 감당할 수 없어요. 자기 비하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이런 믿음 갖고 당당하게 나가야 됩니다. 다윗에게 있었던 두 번째 쓴뿌리는 음란의 쓴뿌리예요. 그는 벌거벗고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고 음욕을 품었습니다. 어느 사람이 유머로 밧세바는 벗어봐 그러니까 벗었다고 해서 밧세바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말합니다만 농담입니다.
다윗은 음란의 쓴뿌리가 그 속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다윗은 괴롭고 더럽다. 우리는 음란의 쓴뿌리가 속에 있으면 음란의 쓴뿌리 때문에 아주 그 사람 더러워져요. 괴로워져요, 그 사람. 음란의 쓴뿌리 버려야 됩니다. 어떤 랍비가 전쟁에서 포로로 잡혔던 예쁜 처녀를 자기 집에 이 층에다가 데려다가 놓고 살렸어요. 어느 날 밤에 음욕이 생겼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다가 그는, 아, 내가 죄진 음란의 쓴뿌리가 있지. 그는 밖을 향해 소리 지릅니다. 불이야! 동네 사람들이 다 한 양동이에 물 가지고 옵니다. 불이 안 났습니다. 어디 불났어요? 그랬더니 내 맘속에 불났어요. 나요, 이렇게 여러분에게 창피당하고 하나님께 창피 안 당하는 게 내게 좋아요. 나 이 음란의 쓴뿌리 오늘 버리는 거예요. 사닥다리 위에서 당당하게 외쳤던 랍비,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다윗에게는 거짓말의 쓴뿌리가 있었습니다. 그가 간음하고 나니까 밧세바의 배가 점점 불러옵니다. 탄로날 것 같습니다. 전쟁터에서 전쟁하고 있는 우리아 장군을 불러서 하룻밤 자라 그럽니다. 너희 아내 태 속에 자라고 있는 아기가 네 씨다라고 거짓말하려고요. 결국은 실패하지요. 거짓말, 쓴뿌리입니다. 자기는 자기를 압니다. 괴로워집니다. 다윗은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시인 중에 시인이요, 군인 중에 군인이요, 영성가 중에 영성가요, 왕 중에 왕이요, 신앙인 중에 신앙인이요, 정치가 중에 정치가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음란의 쓴뿌리, 거짓말의 쓴뿌리, 이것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다윗에게는 혈기의 쓴뿌리가 있었습니다. 욱 하는 혈기. 결국은 우리아 장군을 죽입니다. 그 충성된 종을 없앱니다. 죄는 반복성, 성장성, 그리고 전염성이 있거든요. 결국은요, 다윗은 간음이 반복합니다. 그게 살인죄로 성장합니다. 그게 자녀들에게 전염이 되어서 자녀들 사이에 음란, 자녀들 사이에 살인사건이 생깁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 어떤 일이 생기고 있다면 조상으로부터 흘러오고 있는 무, 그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꿔야 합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다윗에게 있었던 쓴뿌리는 교만의 쓴뿌리예요. 그가 말년에 인구조사를 하라고 그래요. 자기 나라가 얼마나 큰가, 내가 얼마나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가, 교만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요압이 와가지고 왕이시여, 왕이 출발할 때는 겸손했는데 왜 지금 이렇게 교만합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교만으로 인구조사를 강행합니다. 그때 갓선지자가 와갖고 벌을 줍니다. 칠 년 기근, 석 달 동안 도망다님, 사흘 동안 전염병, 셋 중에 하나 선택하십시오. 그는 기근, 끔찍해요. 석 달 동안 쫓겨다닐 거 생각하니까 기가 막혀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간단하게 끝내자. 삼 일 전염병, 코로나를 선택해요. 칠만 명이 죽어요. 다윗 하나의 교만 때문에 칠만 명이 죽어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삼백 명이 죽었는데도 이렇게 난리잖아요. 칠만 번의 국민적 장례식이 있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인류 역사상 최초의 죄도 교만죄가 아닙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교만하면 넘어집니다. 결국은 다윗은 이 다섯 가지 쓴뿌리, 자기 비하의 쓴뿌리, 음란의 쓴뿌리, 거짓말의 쓴뿌리, 혈기의 쓴뿌리, 교만의 쓴뿌리가 있었거든요. 이게 다 우리들에게 있는 쓴뿌리 아니겠습니까? 그 외에 우리는 혈기의 쓴뿌리, 게으름의 쓴뿌리, 원한의 쓴뿌리, 가난의 쓴뿌리, 자살의 쓴뿌리, 미움의 쓴뿌리, 복수의 쓴뿌리, 중독의 쓴뿌리, 여러 가지 쓴뿌리들이 우리 속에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하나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내고 닦아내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많이 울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쓴뿌리가 나면 괴롭고 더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다른 것은 두려워하지 말되 쓴뿌리가 날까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제 다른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 속에 있는 쓴뿌리, 그거 두려워하면서 하나하나 찾아서 다 쓴뿌리 잘라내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샬롬.